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천신이 뭐가 두려워 각서 받나 우주만물 창조신이라며. 네, 종교와 진리, 네, 이 종교와 진리 다음하고 네이버에서 종교와 진리 쳐서 여러분들이 검색하면은 아주 좋은 기사가 나옵니다. 그래서 종교와 진리에서 이 거짓 신인 기사를 세 개를 다뤘는데 기사가 너무 좋아요. 네, 너무 글을 잘 쓰는 그러한 작가 같은 분이, 예, 기자님이라서 글을 너무나 잘 씁니다. 한번 여러분들이 참조해 보시고요. 이 기사를 보게 되면은 이 교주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향후 본인이 이, 삼, 사 항 관련하여 주식회사 초종교 땡땡궁 대표이사 회장 겸 은하계 오백궁 천신, 네, 오백궁의 천신이 되는 거예요. 하늘신. 네, 이 교주 에, 전 총재님을 의료법, 보건 범죄 단속에 관한 특별조치법, 성희롱 및 성추행 등 관련 형법, 특별형법으로 고소하는 경우 형사상으로는 무고죄 등으로 처벌받을 것임을 각서하고 민사상으로 손해배상 등 책임을 지겠음을 본인 스스로 각서합니다. 이렇게 이 각서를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제가 전에도 항상 말씀을 드렸지만 대한민국 민법 백삼 조를 보면은 반사회 질서의 법률행위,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 질서에 위반한 사항을 내용으로 하는 법률행위는 무효로 한다라는 거예요. 무효로. 네. 그래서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뭐 노예 각서를 썼다고 합시다. 내가 돈을 못 갚으면은 에, 당신의 노예처럼 어, 이렇게 행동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노예 각서를 썼어요. 그 노예 각서를 가지고 사람을 노예처럼 부린다. 이거 합법이에요? 불법이에요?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당연히 불법입니다. 이거 처벌받는 거예요. 왜? 이거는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 질서에 위반한 사항을 내용으로 하는 법률행위는 무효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헌법에 어긋난다? 그러면 무효입니다. 그리고 법률에 어긋난다? 무효입니다. 또 대통령령에 어긋난다? 무효입니다. 법률에 어긋난다? 무효입니다. 이거 다 무효가 되는 거예요. 또 시행규칙에 어긋난다? 무효가 됩니다. 조례에 어긋난다? 무효가 되는 거예요. 그 모든 법이라는 것은 또 아무리 법률이라 할지라도 헌법에 어긋난다? 그 무효가 돼버리죠. 헌법소원에서. 대통령령이라도 또 법률에 위반이 됐다 그러면 그 또한 무효가 되는 것입니다. 상위법이라는 게 있죠. 가장 큰 상위법이 헌법이고 그 밑에 법률, 그 다음에 대통령령, 그 다음에 시행, 규칙, 네, 그 조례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을 일반인들이 이제 잘 모르다 보니까 이런 각서를 쓰게 하는 건데, 이 웃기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각서를 썼다 할지라도 여기서 뭔가 성추행 의혹이 있었다 그러면은 고소가 가능한 게 대한민국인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떤 사람에게 의사가, 만약에 의사가 이런 걸 썼다고 합시다. 그런데 이 성추행 의혹이 있었어. 그러면 그 의사는 고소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당연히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민사상으로 손해배상 책임을 지겠다? 만약에 민사로 손해배상이 들어왔다? 싸워가지고 결국에는 어, 이 무죄가 된다. 예? 그래가지고 패소한다. 그러면은 본인이 변호사 비용이든 예, 또는 또 그 상대방에 대한 손해배상까지 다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이러한 부분들을 잘 모르고 또한 법률을 돈이 많으니까 변호사를 쉽게 살 수 있는 그러한 지위를 이용해 가지고 이 선량한 사람들에게 위해를 가한다 그러면은 이 또한 하늘이 용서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네, 본인이 천신이라고 얘기하면서 오백궁, 그리고 이 오백궁이고 뭐고 간에 이게 실체가 있나요? 이 실체 아무것도 없어요. 이게 공유망상 같은 거예요. 공유망상. 네? 공유망상 같이 자기들끼리 공유해가지고 그 망상을 공유하고 있는 모습이죠. 그러면서 이 실체도 없는 어, 오백궁에 무슨 레벨이 올라가니 뭐 백궁이니 이백궁이니 삼백궁이니 이러고 앉아있고 여기에 가기 위해서 티켓이 필요하다 삼백만 원, 그리고 위인들까지도 어, 삼백만 원 내면 여기에 갈 수 있다. 누가 가고 싶답니까? 네. 아니 나는 이자가 이 가상으로 꾸며놓은 세계에 내가 내 자신이 거론되는 것 자체가 저는 자존심이 상합니다. 예? 그거 자체가 기분이 나쁜 거예요. 그런데 무슨 놈의 이런, 그리고 여기에다 보면은 어 이거 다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이거 대통령 할아버지가 이런 각서를 써도 에, 우리가 민법에 의거하여, 민법 백삼 조에 의거하여 선량한 기타, 네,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 질서에 위반된 사항, 사회 질서에 위반된 사항을 내용, 내용으로 하는 그러한 법률 행위는 무효로 하는 겁니다. 무효. 예, 선량한 풍속이나 또는 사회 질서에 위반한 그러한 각서들은 무효, 무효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대한민국 법률입니다. 그래서 이 천신이 뭐가 두려워서, 뭐가 두려우니까 이런 걸 받겠죠. 당당하면 이런 거 받을 이유도 없죠. 그리고 천신이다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게 정직의 정직. 이자가 정직합니까? 거짓말 해가지고 감옥살이하고 거짓말 해가지고 지금 재판을 일 심, 이 심 대법원까지 하고 있고, 이제 이것도 모자라서 뭐 박정희, 뭐 이병철, 박근혜, 부시 이것도 모자라가지고 이제는 재림 예수, 뭐 예수 팔고 부처 팔고, 어? 뭐 증산 팔고 또 메시아 팔고 그리스도 팔고 또 우주만물 창조신 팔고 이러고 있는 자 아닙니까, 이자가. 예? 그러니까 두려운 게 많으니까 이러고 있죠. 이자는 반드시 심판을 받아야 됩니다. 이거 도저히 용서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해야 할 일도 참 많아요. 예, 하지만 이거 끝을 보겠다라는 각오를 가지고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우주 만물 창조신이다. 그 우주 만물 창조신이 정직해야 되고 사랑과 자비가 있어야 되는데 이런 걸 가지고 사람들을 고소 고발을 한다? 지금 천원의 기적 같은 경우에도 이 교주 관련 시설 이쪽에서 고발을 했다는 거예요. 여섯 명을. 예, 저를 포함해갖고 김태형 감독님 해가지고 예, 또 네 분을 포함해가지고 총 여섯 명을 고발했다. 이야, 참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네. 아니, 법률을 다 파악하고 우리가 전개하는 일이고, 그리고 그 돈 없고 힘없고 백 없고, 음? 춥고 배고픈 어, 그런 늙고 병든 사람들이 천 원의 기적, 천 원, 천 원, 천 원 해가지고 이걸 가지고 지금 이 거대한 공룡과 지금 싸우고 있는 거거든요. 그걸 고발을 해? 이거 이제 무고 딱 떨어지자마자 바로 심판을 받아야 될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자는 용서하면 안 돼요. 지금 대통령이라도 이자를 옹호한다든지 이자에게 방조를 한다든지 그러면은 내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예, 뭐 누구든 마찬가지. 어떤 정치인이든, 예, 어떤 법률인이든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자의 거짓과 악행은 이제 끝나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이번 주에도 언론방송, 이제 오늘 월요일인데 종교와 진리가 터뜨렸어요. 그러니까 종교와 진리 기사가 너무 좋기 때문에 그 기사를 바탕으로 방송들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이제 앞으로 또 거대 방송들이 예, 방송을 터뜨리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이자는 반드시 심판을 받아야 된다. 그리고 이번 주가 심판의 주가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경찰이 빨리 소환해가지고 이자를 이제는 구속 수사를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